안녕하세요, 호박골 농원입니다. 콩 풍구를 만들고요. 또 될 수 있으면 콩깍지라든가 건불 등이, 콩대 등이 잘 선별이 될 수 있게끔 좀 신경을 써서 만들었는데요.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그, 어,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었고요. 마찬가지로 이 적재함도 어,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가 열리는 장치고요. 이것이 닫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콩이 내려가지 못하도록 하는 장치입니다. 대형 선풍기인데요. 대형 선풍기를 어, 거꾸로 빼서 거꾸로 이렇게 매달아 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 딸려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묶었고요. 좌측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 적재함을 보니까 큰 바가지로 한 열 개 정도 됐으니까 한 열 대 정도 이제 들어갔는데요. 아마도 한 열다섯 대에서 스무 대 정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크기로 보여집니다. 아래 것을 이렇게 묶어 놨는데요. 시험 가동을 해 보려고 했는데 이 위에 콩 적재함을 어, 진동에 의해서 떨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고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콩 적재함을 아, 장착을 하고 아, 진동에 의해서 넘어가지 않도록 고정을 했습니다. 우측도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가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넣겠습니다. 아유. 스위치를 넣습니다. 강풍으로 놨습니다. 그러면 열림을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틈 사이로 콩이 이렇게 눌려져 있다 보니까 이게 작동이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아유, 들어간 콩이 다 불려졌습니다. 이 정도면은 깨끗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보완할 것은, 아, 콩이 떨어지는 저 장치에 콩이 끼기 때문에 이 작동이 잘 안 됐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좀 보완을 할 계획이고요. 여기에도 이제 일 단, 이 단, 뭐 이렇게 삼 단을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이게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거기를 칸칸이 막아서 한 삼 단 정도를 이렇게 해볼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호박골 농원이었습니다.